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도 상반기 민방위법 여섯 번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 보시면 민방위 업무 계획이죠. 예, 여태까지 그 계획 파트가, 민방위에서 계획 파트가 이렇게 두 문제 나오고 하는 경우는 없었는데, 어, 이렇게 독특하게 <laughs> 두 문제가 나와서, 어, 한 문제 나오거나 안 나오거나 했었는데 두 문제가 나왔다. 그 중에서도 요즘에 트렌드가 되고 있는 숫자의 총합, 뭐, 가로놓기의 총합에 물어보는 문제들이 이제 트렌드가 좀 되고 있죠. 이게 옛날에 변호사 시험 문제 이렇게 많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비상대비 우리, 어, 우리 시험, 비상계획관 시험 볼 때는 옛날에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안 나오다가 최근에서 이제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문제의 유형이 돌고 돌아서 어렵게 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물론 이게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 풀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 이거 뭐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을 거예요. 우리가, 어, 민방위는 그 기본계획과 그 다음에 집행계획, 그 다음에 세부 집행계획, 세집, 그 다음에 시도, 시군구 이렇게 나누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여기는 오 년 주기로 하고, 여기는 구월, 얘는 시월, 얘는 십이월, 그리고 십일월 십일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 요 사항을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기억하시면 이거 뭐 어려운 문제 아니죠. 근데 이게 기억이 안 나면, 예, 이게, 어, 여러분들 어려, 어려웠겠죠. 그럼 한번 문제를 볼게요. 어, 시도죠. 여기 시도. 시도는 다음 연도 시도 계획을, 시도는 뭐예요? 십일월 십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거 십일월 십일을 잘 외우려면, 어, 빼빼로데이가 십일월 십일이잖아요. 이게 제가 결혼 기념일인데 잊어먹을 수도 없죠. 그래서 이게 전날이다. 예, 이 전날이다. 빼빼로데이 전날이구나. 시도는 빼빼로데이 전날이구나. 이미, 이미지로 좀 심어주세요. 그래서 십일월 십일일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어, 그렇게 외우면 좋을 거고요. 그 다음 시군구는 십이월이잖아요. 십이월. 수, 수산업협동, 수협이죠. 수협회장은 언제까지 세부 집행계획을 해요? 이거 중요하지 않죠. 수협이 이게 지정행정기관인지 아닌지가 사실 문제 푸는 데는 지, 어, 지장이 없어요. 그렇죠? 음. 세부 집행계획이니까 이거는 시월이다. 그 다음에 중앙관수회장은 매년 집행계획을 언제까지? 구월까지. 사실 이거 앞에 내용이 무, 무슨 뭐 얘가 어떤 게 나오도 별로 상관이 없는 문제다. 그렇죠? 음. 그럼 여러분들 이게 다 더하면 끝에 거 구, 이, 일, 이. 그래서 오십이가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십일, 십, 십이, 십, 구. 그러면 십에 이, 사, 오십이가 되죠? 이거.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는데, 어, 문제를 또 이렇게 내다 보니까 또, 또 실수하면 틀릴 수도 있죠. 십일월 십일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정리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민방위 계획 같은 경우는 이 집행계획부터 요 뒷계획까지가 매년 작성하는 거고, 여기 기본계획 지침이나 기본계획안, 기본계획은 오 년 주기로 하죠. 물론 이제 기본계획 지침은 몇 년 한다는 건 없지만 여기 기본계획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기본계획 지침이 오 년 주기로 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구체적인 날짜는 이 구월 말부터 십이월 말까지 진행이 되고, 어, 세부 집행계획은 시월 말, 시도계획이 요거 구월 말하고 십이월 말 중간쯤에 있죠. 그래서 세부 집행계획이나 시도계획이나 이게 우리, 어, 비대법에서는 이 시도지사 시행계획에 해당되잖아요. 그래서 시행계획에 해당되는 요 부분이, 어, 민방위법에서는 이렇게 두 개 나뉘니까 얘, 얘는 어, 한 달 만에 작성하고 여기는 한 달 십 일 만에 작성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 달 한 이십 일 정도 시간을 주고 시군구 계획을 작성하게 돼 있죠. 그래서 날짜 십일월 십일이라는 걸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지정행정기관장 문제 푸는 데는 상관이 없어요. 문제 푸는 건 상관없는데 지정행정기관장은 세부 집행계획을 작성하는 곳이다. 그리고 앞에 이제 긴급동원할 때, 긴급동원할 때 시도나 시군구가 에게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지방행정기관이 누구냐, 그게 우산국이었죠. 요 세 군데 우산국. 그게 긴급동원을 시군구나 시도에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지정행정기관장에 다 포함이 돼 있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제가 이제 그 주제별로 이렇게 묶어놓은 거죠. 그 부, 어, 자원관리 주관기관, 우리 비대법을 생각하면 자원관리 주관기관을 이렇게 묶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 여기에는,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지방행정기관도 있고요. 지방행정기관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공기업들도 있고요. 대부분 다 공기업들이죠. 여기 지정행정기관 보면 대부분이 공기업이고, 일부는 뭐 민간기업도 이렇게 하게 돼 있죠. 한번 볼게요. 구분을 해보자면, 구분을 해보자면, 우리 여기 지방행정기관이라고 표현된데 여기는 우산국하고 우산국 플러스 뭐가 있느냐, 해, 항, 환이 있어요. 지방 해양수산청장, 지방 항공청장, 지방 환경청장, 그리고 유역환경청장이 독특하죠. 예, 우리 그 사대강 위주로 유역환경청장이 따로 있다 보니까 이렇게 구분해서 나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지방행정기관은 우산국과 해양환이 있다. 이, 어, 그 다음에 어, 교육부 예하의 교육감, 시도교육감이죠. 시도교육감, 시도교육감이 있고, 그 다음에 대한적십자사 총재 및 지사장. 요거는 어디에? 보건복지부 예하에 있죠. 보건복지부 예하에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방송국과 소속 지방, 지방방송국장. 그러니까 케이비에스와 뭐 춘천 엠비씨, 대전 엠비씨 뭐 이런 데 얘기하는 거죠. 뭐 케이비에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방송통신위원회다. 이건 방송통신위원회다. 그 다음에 그 밖에 전기통신사업자에 따른 기간통신사업자 중에 행안부 장관이 예방대비 대응 복구를 위하여 특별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기관과 단체의 장은 지정행정기관장에 포함이 될 수 있다. 여기도 당연히 이제 방송통신이겠죠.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담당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다섯 개 묶어놓은 거는 농림, 축산, 식품부입니다. 그래서 구, 국립검역소장, 농림축산검역본부장, 검역 관련된 거, 그리고 농협, 농협, 수협 회장, 그리고 농어촌공사, 농림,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이게 에이티란, 에이티라고 이제 약자가 돼 있죠. 이 농업이고요. 예, 트레이딩 하는 거죠. 유통. 예, 다 농림축산부 소속이고요. 여기는 이제 산자부가 되겠죠. 산자부. 한국전력공사, 수자원공사, 한국원자력연구원장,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장, 하천의 댐 등의 설치자. 여기 설치자예요. 설치자. 관리자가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뒤에 다 가보면 이제 그 민방위 경보를 하는 사람들하고 이제 헷갈리시면 안 돼요. 민방위 경보는 즉각적으로 재난경보를 할 때는 댐 등의 설치자와 관리자가 다 되지만, 이거는 지정행정기관장은 계획 세우고 이런 천천히 하는 업무잖아요. 그러니까 설치자가 된다. 관리자가 아니라는 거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한국전력공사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제외한다. 이거 왜 제외한다는 표현했어요? 앞에 여기 한국전력공사가 있으니까, 예, 그 내용을 중복을 피하기 위해서 법령 체계상 이렇게 제외한다는 표현을 쓰기, 쓰고 있어요, 다. 그래서 요, 요 부분 여러분들 주의하시고, 이제 예비군법 보대, 보, 볼 때도 직장 예비군이 이제 통합 편성할 때 같은 시, 군, 군, 군일 땐 광역시를 제외한다. 근데 앞에 시에 뭐 광, 광역시, 뭐 특자시, 특별, 특별시 뭐를 제외하고 뭐 이게 시, 뭐 그래서 그런 내용에서도 제외한다는 표현이 나오잖아요. 광역시를 제외한다. 근데 광역시를 제외하는 게 아니고 앞에 있기 때문에 표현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국토부죠. 토지주택공사.
철도공사, 도로공사, 예, 국토부, 국토교통부죠. 그렇게 주제별로 묶어서 여러분들이 지정행정기관장을 아셔야 된다. 문제가 어떤 게 한번 나왔었냐면 국립중앙의료원장이 이건 보건복지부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있는데 교건, 국립중앙의료원장은 지정행정기관장이 아니거든요. 요게 이제 문제가 한번 나왔었어요. 그러면 이거 외에 다른 것들도 유사하게 아닌 것을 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여기 있는 내용들을 그룹별로 아, 거기에는 뭐가 있다는 것을 눈여겨 보셔야 됩니다. 다시 앞으로 이제 돌아가면요. 여기 숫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 집행계획, 새집, 시도, 시군구는 시군구가 있다. 그러면 얘는 구, 십, 십일월 십일, 십이월 말이다. 얘는 어, 시도는 십일월 십일 빼빼로데이 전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쉽게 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